당신은 돈에 대해 배운 적이 있습니까? 부자 되는 법을 가르쳐드립니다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한 여정으로 우리를 초대합니다. 이 책에서 라밋 세티는 자신만의 재정적 성공을 구축한 경험을 바탕으로 재무계획의 중요성과 부를 창출하는 구체적 전략을 공유합니다. 줄거리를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이 책은 독자들에게 재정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단순히 돈을 더 많이 벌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재정관리 습관을 갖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합니다. 라밋은 예산 설정, 저축, 투자, 그리고 재정 성장을 위한 실용적인 조언을 제공하며 재정 계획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책에서 다루는 주요 메시지 중 몇 가지는 이렇습니다. 첫째, 자동화를 통해 저축하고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말하며 이를 통해 꾸준한 재정 성장을 이룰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둘째, 재정적 지출에서 가치 있는 지출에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고 말하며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진정으로 자신의 삶의 가치를 더하는 것들에 투자하라고 조언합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시사점은 우리 모두가 재정적으로 교육받고 재정 건강을 위한 올바른 습관을 갖추는 것이 개인의 경제적 자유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의 재정적 안정성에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다른 독자들은 이 책을 읽고 재정적 자유를 향한 새로운 관점을 얻었다고 말합니다. 정해진 길을 따르기보다 자신만의 경로를 디자인하고 명확한 재정 목표와 계획을 세워 적극적으로 재정 상황을 관리하게 되었다는 후기를 자주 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책을 읽으셨다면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적이었는지 혹은 여러분의 재정관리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